티티카카 호수가 있는 코파카바나에 왔습니다. 이 호수는 페루와 볼리비아에 걸쳐 있는데 페루가 육십 퍼센트, 볼리비아가 사십 퍼센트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짐을 풀어놓고 해발 고도 삼천팔백십이 미터에 위치하는 태양과 달이 태어났다고 믿는 가장 신성한 섬인 태양의 섬으로 향했습니다. 크지 않은 섬으로 볼 곳은 없었으나 그들이 신성시 여기고 있는 이곳에 안 가볼 수 없어 간단히 둘러보고 돌아왔습니다. 숙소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감탄이 절로 나오는 전망 좋은 숙소에 몸을 풀고 동네 구경을 나갔습니다. 이곳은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고난의 언덕 전망대입니다. 내려오는 길에 노점상에서 저녁 먹거리를 사고 주전머리를 한 후에 성모 마리아 성당에 들려 집으로 돌아와 노점상에서 사온 먹거리로 저녁을 맛있게 해서 먹었습니다. 점심은 호수 바로 옆에 포차 같은 느낌이 있는 식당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인에게 제일 유명한 십이 번 집에 들려 이곳에서 유명하다는 요리 트라우트라는 송어 요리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라파즈 야경입니다. 라파즈 시내 풍경입니다. 우유니를 가기 위해 공항에 나왔는데 갑자기 소낙비가 쏟아져 공항 직원이 우산을 나눠주는 모습입니다. 공항에서 우리나라 패키지 관광객을 만났는데 그들은 나이 드신 부부가 남미 자유여행을 다닌다는데 대단하다고 하면서 시간, 여유, 건강이 있어야 자유여행을 하는 것으로 알았는데 한 가지 더 용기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며 칭찬 반 부러움 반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우유니에 도착하여 시장을 관광하고 있습니다.
기차 무덤에 왔습니다. 사막 위에 버려진 기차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이 기차들은 남미 최대의 은광이었던 포토시 광산의 운반용으로 사용되었었는데 광산이 쇠퇴하면서 쓸모가 없게 되자 버려지게 된 것입니다. 주요 부품은 고철로 팔아버렸고 형체만 그냥 방치해 두어 녹이 나고 흉치겠지만은 그 풍경이 아주 이국적이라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우유니 소금 사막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의 감동은 결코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육각형의 결정들이 햇빛에 하얗게 반사되면서 하늘과 땅의 경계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서로를 투명하게 비추는 모습은 처음 보는 광경으로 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군데군데 소금을 쌓아놓은 모습입니다. 우유니 소금 사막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소금 호텔은 소금 사막 안의 또 다른 명물입니다. 건물은 물론 테이블과 의자, 침대까지 거의 모든 인테리어를 소금을 용해에 만들어 여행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소금 호텔 앞에 각 나라의 여행자들이 자기 나라 국기를 직접 달아놓아 펄럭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태극기도 그곳에서 볼 수 있답니다. 소금 사막 한가운데에는 선인장으로 가득한 페스카도 섬, 즉 물고기 섬이 있는데 멀리서 보면은 마치 거대한 물고기가 누워있는 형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물고기 섬이라고 부릅니다. 몇백 년 동안이나 자리를 지키고 있었을 거대한 선인장 군락은 이곳 사막임을 실감케 하는 것입니다. 호수 위에 노니는 플라밍고 군락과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사막여우, 야마, 비쿠냐, 과나코 등이 마치 연출이라도 한 듯 아름다운 자연 풍광과 함께 동참해 주고 있습니다. 화산으로 인해 생성된 침침한 암석들이 풍화작용에 의해 갖가지 모양으로 깎아 자리 잡고 있는 돌나무의 모습은 어느 조각가의 작품에 견주어도 뒤지지 않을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굉음을 내며 분출하는 화산가스와 간헐천은 어디에서 보기도 힘든 대단한 광경입니다. 또한 강한 유황 냄새와 함께 팔백 도가 넘는 용암이 눈앞에서 부글거리며 끌어오는 광경을 통해 지구의 속내를 들여다보는 인상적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상 온천이 자리 잡고 있어 추위에 지친 여행자들의 몸을 녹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음 여행지 칠레 아타카마 사막에서 뵙겠습니다.